아, 심심해. 뭐하고 놀지?
아빠 나랑 같이 하자.
뭐?
게임.
가자.
같이 가.
안녕하세요, 롤롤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라임이에요.
오늘은 슬라이더를 할 거예요. Let's go.
지렁이 게임이죠.
맞아요.
아우, 귀여워.
귀여운 무지개 지렁이에요.
맞아요. 그냥 보라색이나 초록.
우와, 엄청 커. 엄청 큰 지렁이에요.
근데 왜 갑자기 꼬리가 짧아졌죠?
그러게요.
롤롤이를 가두려고 하고 있어. 우와, 예쁘다.
오, 얘도 되게 크다.
오! 오케이.
오케이. 오케이. <laughs>
우와, 이거 너무 웃겨요.
오, 욕심부리다가 변통 당했지요. <laughs> 구독. 욕심부리면 안 된답니다.
맞아요. 그리고 부스터를 뭐 먹는데 사용하면은
맞아요.
저기 옆에 이거 뭐야?
우와, 대왕이야.
어? 눈알이 하나! 저기 들어가면 큰일 나겠다.
우와.
롤롤이 그것만 바라보고
어?
오케이! 오케이! <laughs> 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.
욕심 부리지 않아요. 이것만 먹을게요.
맞아요.
이것만 먹겠습니다.
네.
<laughs> 아, 찌깐 애들이 너무 많아요. 무서워요. 도망갑니다.
롤롤이를 가두려고 해. 얼른 나가자.
도망갔어. 도망 나왔어.
맞아, 다행이야.
도망 나왔어. 어휴.
어휴, 다행이다.
도망갔어, 도망갔어. 멀리 도망갔어.
오, 됐어, 됐어.
야, 이 찌깐이들, <laughs> 이것들, 찌깐한 것들이 감히 나를?
됐어, 됐어. 인지까란 녀석들이 잘 안 보여요. 롤롤이가 너무 크니까.
이제 이 찌깐한 애들 조심해야 한답니다.
맞아요. 잘못하다가 까불다가 반마가 돼요.
맞아요. 쇼, 아!
이렇게 된답니다.
안녕!
안녕.